여자가 깜짝 놀랍니다. 어젯밤 함께 밤을 보낸 남자가 자신의 대학 교수였던 거예요. 더 당혹스러운 건 상대방도 그녀를 알아본 듯 일부러 질문을 시켰다는 점이죠. 한 달 전 여자는 약혼자의 외도 현장을 목격했어요. 상심한 그녀가 술로 시름을 달래다 비틀거렸고 마침 옆에 있던 취한 남자가 부축해줬습니다. 그렇게 둘은 정신없이 하룻밤을 보내버렸죠. 한 달 뒤 강의실에 앉아있던 그녀는 고개를 들다가 그대로 굳어버립니다. 들어온 교수가 바로 그날 밤 남자였거든요. 숨죽이며 버티던 그녀에게 교수는 시신의 중독 여부 판별법을 물었고 그녀는 한의학과 양의학 지식을 총동원해 답했어요. 하지만 교수는 수업 후 연구실로 오라고 합니다. 긴장하며 찾아간 그녀에게 남자는 따뜻한 물을 건네며 안색이 안 좋다고 걱정했어요. 그녀가 부인하자 남자는 손등의 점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연구실을 나온 그녀는 갑자기 구역질이 났고 남자는 생리 주기가 정상인지 물었어요. 임신 테스트기엔 두 줄이 떴습니다. 다음 날 검사 결과를 들고 간 그녀에게 남자는 학업을 위해 지우라고 했어요. 그런데 돌아서려는 그녀를 불러 세웁니다. 아니면 결혼하자고요. 박사 졸업에 안정적인 수입, 나쁜 습관 없고 주말 휴무에 방학까지 있다며 자신을 소개했어요. 고민 끝에 그녀는 승낙했고 배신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경고했죠. 혼인신고 후 남자는 학교 근처 아파트로 그녀를 데려왔고 밤엔 다리를 주물러주며 자신은 소파에서 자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자의 전화가 울립니다. 문 밖에 누군가 와 있다는 거였죠.